건강 상태가 그만큼 좋아지셨다는 증거가 아닌가 싶어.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이런 소식을 밝은해 광장이 빼놓을 수 없죠. 어제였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저녁에 국민일보 단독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기사가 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사진과 함께 서울서 포착, 백칠 일 만에 모습 드러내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났습니다. 내용은 팔월 이십오일 저녁에 박근혜 대통령과 다섯 여섯 명의 일행들이 서울 강남구의 한 호텔 중식당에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진을 보면 몇몇 분들의 얼굴은 모자이크 되어 있지만 유영하 변호사가 손을 들어 사진 촬영을 제지하는 모습으로 유영하 변호사뿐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은 명확하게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이후 백칠 일 만에 국민들에게 모습을 보이신 대통령님께서는 감청색 자켓과 흰색 바지, 마스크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으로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취임식 때와 비교하면 헤어스타일이 좀 편하게 하고 나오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후속 보도를 봐도 대통령님께서 누구와 어디를 왜 가셨는지 알 수는 없지만 서울의 병원을 다녀가신 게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대구 달성에서 서울까지 이동하시고 또 일행들과 중식당에서 식사를 하셨다는 것은 건강 상태가 그만큼 좋아지셨다는 증거가 아닌가 싶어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나름 추측을 하자면 사실관계는 잘 모르겠지만 퇴원하셨던 서울 삼성병원에서 검진을 받으시러 가신 것이고 검진 후 의사들과 저녁 식사를 하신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여하튼 더욱 건강해지셔서 국민들과 소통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세요.